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순 후반이 된 저는 요즘 들어 인생이 드라마 같다고 느끼며 살고 있어요. 젊을 때부터 큰 욕심이 없어서 아등바등하지 않고 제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살았어요. 남에게 나쁜 짓 하지 않고 폐 안 끼치며 내 할 도리하고 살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인생은 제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았어요. 남들만큼은 하고 살았다 자부했는데 힘든 날들이 닥쳐왔거든요. 그때는 어떤 긍정적인 말도 소용이 없었고 내가 현실적으로 살지 못해서 이렇게 됐나 후회가 되더라고요. 전쟁 같은 시간이 지나고 어느 정도 안정을 찾고 보니 이제야 누군가에게 제 이야기를 하고 싶어졌어요. 저는 황혼의 좋은 남자를 만나 재혼을 했고 현재 서울 근교에서 살고 있어요. 지금이야 건물도 가지고 있고 부족한 거 없이 잘 살고 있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저에게는 한스러운 세월들이 있었어요. 제가 잘해서 풍요롭게 사는 건 아니라서 남은 생을 감사하며 살려고 해요. 저는 돈 버느라 홍기를 놓치고 연애도 못 해본 채 나이가 들어서야 저 좋다는 호라비를 만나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전부인과 사별을 한 뒤에 남매를 키우고 있었죠. 우리는 제가 다니던 공장에서 만났어요. 당시 남편이 제가 일하던 공장에 자재를 납품하고 있었거든요. 사무실에서 저와 몇 번 마주친 뒤로 제게 마음을 뺏겼다며 고백을 하더라고요. 남편은 아내 없이 혼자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어요. 여섯 살, 네 살이던 아이들은 걱정과 달리 저를 잘 따랐죠. 내심 저를 싫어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살갑게 저를 엄마라고 불러주더군요. 정말 마음이 짠하고 고마웠어요. 엄마를 떠나보내고 삼 년쯤 지났던 터라 엄마 품이 그리워 그랬던 것 같았죠. 아이들은 속썩이는 일 없이 남매가 사이좋게 잘 지내며 커주었어요. 딸아이는 첫째답게 의젓하고 제 앞가림 잘하고 동생도 잘 챙기는 믿음직한 아이였어요. 아들 녀석은 장난기는 많았지만 그래도 천진난만하고 아주 귀여운 아이였죠. 그런 아이들이 저와 멀어지기 시작한 건 딸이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사춘기가 오면서부터였어요. 어느 날인가 학교에서 돌아온 딸아이는 간식도 먹지 않고 굳은 얼굴로 제게 그러더군요. 엄마, 솔직히 말해. 우리 아빠 돈 보고 결혼한 거 맞지? 그런 거면서 여태까지 우리 사랑하는 척 연기한 거지? 그게 무슨 소리야. 나를 긴 시간 동안 봐놓고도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할 수 있니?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빠랑 엄마는 사랑해서 결혼했고 함께 사는 내내 단 한순간도 너희를 내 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이 없어. 그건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거짓말하지 마. 학교에서 이종사촌한테 다 들었어. 엄마가 아빠 재산 때문에 결혼한 거라고 이모가 그랬다더라. 그래서 옷이랑 가방도 이렇게 싸구려로 사주고 용돈도 쥐똥만큼 주는 거라고. 그런데도 우리를 속인 게 아니야? 거짓말 좀 제발 그만해.
딸은 악을 쓰며 소리를 질렀어요. 너는 그동안 연락 한 번 없던 이모 말은 믿으면서 같이 산 엄마 말은 못 믿니? 나 그동안 너희 남매 기죽을까봐 옷이며 가방이며 브랜드로 사입히고 남들 못지않게 키우려고 애쓰며 살았어. 이제 와서 생색내겠다는 거 아니야. 적어도 내 진심을 알아달라는 거야. 그러자 딸아이는 오히려 화를 내더군요. 그렇게 걱정되면 용돈이라도 올려줘. 내가 애들한테 기죽는 게 걱정된다면 학교 다니면서 쪽팔리지 않게 돈이라도 더 달라고. 당시는 남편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서 고전을 하던 중이었어요. 형편이 넉넉치 않아 제가 도움이라도 나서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했던 차였죠. 딸아이는 그런 사정을 몰랐어요. 지금 우리 집 사정이 그리 좋지가 않아. 정 돈이 필요하면 아르바이트라도 해. 내가 직접 돈을 벌어봐야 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내 뒷바라지를 하는지 알 거야. 돈 버는 거 생각만큼 쉬운 일이 아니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동안 우리한테 잘해주는 척하면서 엄마만 편히 살고. 딸아이는 방문을 쾅 닫아버렸어요. 변해버린 딸아이를 보니 그동안 내가 아이들을 잘못 키운 것 같아 걱정됐어요. 얼마 뒤 담임선생님이 전화를 했더군요. 어머님, 요새 서영이가 수업도 자주 빠지고 학교에서 친구들도 때려서요. 원래 얌전했던 애라 타일러도 보고 주의도 줘봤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어제는 같은 반 친구 돈도 뺏었고요. 자꾸 이러면 졸업도 못하고 대학도 못 간다고 혼을 냈는데도 아랑곳 않고 오늘도 점심시간에 마음대로 학교를 나갔어요. 저는 선생님께 모든 게 다 제가 부족한 탓이라고 고개를 숙였어요. 돈을 뺏긴 아이한테도 돈도 돌려주고 대신 미안하다고 사과도 했고요. 이후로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 아들은 아들대로 제가 누나만 챙긴다고 섭섭해하더라고요. 결국 딸아이는 학교에서 정학 처분을 받았어요. 그런데 얘가 차라리 잘 됐다며 학교를 그만두고 돈을 벌겠다더군요. 엄마, 너 이러는 거 이해가 안 돼. 고등학생이 돈을 벌겠다니. 그래도 졸업은 해야 할 거 아니야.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줄 알아? 저는 남편과 함께 딸에게 사정을 했어요. 그 마음을 알았는지 딸애는 고등학교는 졸업하기로 했어요. 물론 성적이 형편없어서 갈 수 있는 대학은 없었지만요. 졸업 후 딸은 이제 자기 하고 싶은 거 할 테니 더는 말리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때부터 딸애는 친구와 방을 얻어 자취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딸이 떠나고 나니 이제는 아들이 말썽이었어요. 누나가 하는 걸 보고 그대로 배운 아들은 자신도 삐뚤어지게 행동하면 신경을 써줄 거라고 생각했는지 학교를 빼먹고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파출소에서 연락이 올 때마다 저는 아들을 데리러 가는 상황이 이어졌죠. 남편은 아들만큼은 대학에 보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아예 아들을 집에 가둬놓고 없는 돈에 비싼 과외까지 시켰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대입에 실패하고 말았어요.
비록 제 배 아파 낳은 자식들은 아니지만 마음을 다해 키워온 애들이 둘 다 대학에 못 들어가자 내심 속상했어요. 마치 제 정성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 미안한 마음도 들었고요. 저나 남편이나 그래도 남들만큼은 다 해줬다고 자부했는데 아이들이 둘 다 이렇게 되고 보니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결국 아들도 자립을 하겠다며 밖으로 돌기 시작했죠. 어쩌다 애들이 집에 와서 마주치기라도 하면 둘은 서로를 잡아먹지 못해서 날을 세우고 싸움박질을 하기 일쑤였어요. 야, 너는 돈도 번다면서 맨날 집에 올 때마다 돈 타갈 궁리만 하냐? 경제적으로 독립을 해야 진짜 독립이지. 그러는 누나는 얼마나 잘하고 산다고 그래? 난 그래도 학교 다닐 때 누나처럼 사고는 안 쳤어. 엄마 아빠 덕에 겨우 졸업한 주제에 뭘 잘했다고 맨날 큰 소리야. 누나도 돈 타가면서 왜 나한테만 뭐라 그러냐고. 이런 아이들 보며 남편과 저는 늘 속을 끓이며 살았어요. 애들은 눈에 안 보여도 걱정, 보여도 걱정이었어요. 저는 되도록 애들과 마주치지 않으려고 고모 할머니뻘 되시는 분의 간병을 하러 집을 자주 비우게 됐었죠. 그러면서도 머릿속에선 아이들 생각이 떠나질 않았어요. 애들이 잘못된 게 다 제 잘못 같았거든요. 천사 같은 아이들이 엇나가고 인생을 허비하는 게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어떻게 돈벌이는 하는지 명절에 집에 사과 박스며 고기도 보내더군요. 혹시 사고라도 치면 어쩌나 걱정했지만 다행히 그런 일은 생기지 않아서 이 정도 사는 것도 감사하자 생각했어요. 세월이 흘러 아이들도 각자 짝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딸애는 결혼하고 얼마 안 돼 아이를 낳았고 저희 부부는 첫 손주가 생겨서 정말 기뻤어요. 하지만 결혼할 때는 참 힘들었어요. 어쩌다 보니 둘이 연이어 한 달 간격으로 결혼식 날짜를 잡게 되었는데 그러는 바람에 저희 부부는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지원해 줄 수 없었죠. 저와 남편은 의논을 해 딸애와 아들에게 같은 돈을 들여 결혼을 시키기로 했어요. 그런데 서로를 못 잡아먹어 난리던 두 녀석은 상대방 결혼 준비를 보면서 계속 저희를 달달 볶더군요. 엄마, 성우가 아들이라고 가구 더 비싼 거 들여주는 거지? 아님 내가 고등학교 때 속 좀 썩였다고 이제 와서 복수하는 거야? 딸애는 저에게 이렇게 따졌어요. 그런 게 어딨어. 성우나 너나 가구부터 예복까지 다 같은 돈에 맞춰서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데. 안 그래도 연달아 결혼한다고 지금 엄마 아빠 힘들어 죽겠구만. 성우는 어제 찾아와서는 너네만 신혼여행 좋은 데로 보내주냐고 그렇게 따지더니 니들 둘이 우리 피 말리려고 짰니? 진짜 지긋지긋하다. 정도껏 해야지. 니들 자꾸 이럴 거면 앞으로 들어가는 비용 더는 못 줘. 그냥 너네들이 있는 돈에서 알아서들 해. 엄마 아빠가 니들 봉도 아니고 정말 너무 힘들어.
저도 너무 화가 나고 지쳐 싫은 소리를 했어요. 그러자 두 녀석은 더 이상 큰 소리 내는 일 없이 조용히 결혼식을 마치더니 자기들 가정을 꾸리고 살기 시작했죠. 하지만 얼마 안 가 또 시끄러워졌어요. 아무리 못되게 굴어도 자식이라고 애들은 명절이면 가족을 데리고 집에 찾아왔어요. 간만에 집에 애들 소리가 시끌시끌한 게 사람 사는 것 같았죠. 그날은 남편도 기분이 좋았는지 약주를 몇 잔 하고 말이 많아졌어요. 그래, 이게 가족이지. 우리가 아무리 지난날이 복잡했다고 해도 이렇게 모이니 얼마나 좋으냐. 니네 엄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제는 좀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당신 술 좀 잡수시더니 말이 많으시네. 우리야 애들만 잘 살아주면 편한 거지. 그러자 아들 녀석이 이러더군요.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우리 유산 상속이나 재산 분배 어떻게 해줄 거야? 그런 거 미리 해놔야 나중에 분란 안 생기고 엄마 아빠 말대로 편할 수 있지. 그 말에 딸아이가 그러더군요. 성우가 아들이라고 쟤한테 더 주면 나 가만 안 있어. 솔직히 결혼할 때 더 안 따지고 넘어갔는데 성우 더 챙겨준 거 맞잖아. 지 누나 얘기를 듣던 아들은 소리쳤어요. 무슨 헛소리야. 받을 거 다 받아놓고 이제 와서 왜 이래? 엄마 아빠가 우리 똑같이 결혼자금 썼다고 몇 번이나 확인시켜줬잖아. 그렇게까지 해서 재산 더 받고 싶냐? 결국 두 애들은 싸우기 시작했어요. 저는 가슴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어요. 사위와 며느리 손주들 보기에도 너무 부끄러워 어디 숨고 싶은 심정이었죠. 남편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명절날 식구들 앞에서 이게 할 짓이냐? 지금까지 너네한테 퍼준 돈이 얼만데 이러는 거야. 왜 내 돈 가지고 니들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지 알 수가 없구나. 그러자 딸은 억울하다는 듯 말했어요. 지금까지 엄마 좋은 일만 하고 사셨으니까 그렇죠. 남편은 그 말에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벌떡 일어나 자리를 떴고 아들 녀석은 이게 다 누나 때문이라며 딸아이 앞에 있던 과일 쟁반을 집어던지며 싸우기 시작했어요. 둘은 서로 언성을 높이고 치고박다가 집 밖까지 나가서 싸웠고 그 바람에 옆집 신고를 받은 경찰까지 오게 됐죠. 저는 너무 화가 나서 한마디 했어요. 니들 이제 집에 오지 마. 명절이라고 이것저것 사들고 오는 것도 하나도 안 반가워. 부모 망신 그만 시키고 당장들 나가. 그날은 정말 최악이더라고요. 이건 불행의 시작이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죠. 불행은 얼마 안 가서 닥쳤어요. 연말을 앞두고 남편과 저는 조용한 곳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었죠. 애들도 찾아오지 않고 남편도 일이 바쁘니 둘이서 한 해를 기념하며 식사나 하자고 한 거였어요. 그런데 약속 시간에 칼 같은 남편이 한 시간이 넘어도 식당에 오지 않더라고요. 전화를 계속해도 받지 않았고요. 결국 저는 식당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때 병원이라며 전화가 왔어요. 임정섭 씨 가족분 되시나요? 여기 병원 응급실인데요. 임정섭 씨가 길에서 호흡 곤란에 쓰러지셨는데 위독한 상태입니다.
그 말에 허둥거리며 택시를 잡아타고 병원으로 갔지만 남편은 이미 저 세상 사람이 된 후였어요. 남편은 저를 만나러 회사에서 나오다가 길에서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진 거예요. 식당과 회사가 가까워서 걸어오던 중 생긴 일이었던 거죠. 어쩌자고 이런 일이 생겼는지 남편이 마지막까지 일만 하다 간 것 같아서 저는 모든 게 허탈하기만 했어요. 장례식장에 넋을 놓고 앉아있는데 애들이 저를 부르더군요. 딸아이는 서류들을 제 앞에 내놓고는 엄마, 그동안 아빠 만나서 편하게 잘 살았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만 아빠 재산에 욕심내지 말고 우리한테 넘겨줘. 안 그럼 우리도 가만 안 있어. 딸이나 아들이나 눈에 도끼가 가득해서 저를 잡아먹을 것만 같더군요. 저는 그렇다 치고 지들 아빠가 돌아가셨다는데 아빠 재산을 어떻게 나눌 건지 그것만 가지고 제 앞에서 지들끼리 치고받고 다투었어요. 저는 애들이 이런 줄도 모르고 자기가 괜히 화냈다며 후회하고 밤잠을 못 이루던 남편이 너무 불쌍해서 눈물만 나더라고요. 니네 원하는 대로 다 해줄게. 다 해줄 테니까 며칠만 참을 수 없어? 니네 아버지야. 아버지 마지막 가시는 길에 꼭 이래야 돼? 아버지가 니들을 얼마나 아꼈는데 이럴 수가 있어. 그러나 딸애는 눈 하나 깜빡 않고 그동안 아빠 빨아먹고 우리 사이 갈라놓은 게 엄마잖아. 라며 차갑게 말하더군요. 더 이상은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을 것 같았어요. 정신없이 장례식을 치르고 난 후에 저는 애들이 원하는 대로 남편의 재산들을 두 아이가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해줬어요. 회사에 대한 것도 일절 신경 안 쓰기로 했고요. 그저 남편과 저 추억이 가득한 집에서 남은 여생 보내리라 마음 먹었죠. 그러나 이 또한 제 생각대로 되지 않더군요. 아이들은 남편 명의로 되어 있던 집마저 변호사를 통해서 자기들이 나눠 갖기로 한 거예요. 제 의지와 상관없이 일이 진행되었고 저는 집에서 그냥 나와야 했어요. 처음에는 친구들 집에도 전전했지만 계속 그렇게 지낼 수만은 없었어요. 어느 날 밤 저는 갈 곳을 찾다가 그만 기차역 한쪽에서 잠들었어요. 아침이 되니 역 한쪽에서 쉼터에서 나와 노숙자들에게 밥을 나눠주더라고요. 저는 그 줄에 서서 밥을 받다가 봉사자가 일손이 모자란다고 하는 말에 저도 나서서 밥을 나눠주었어요. 할머니, 손이 빠르고 야무지시네요. 여기 올 때 밥 같이 나눠주실래요? 저는 그러겠다고 했고 그렇게 밥차이를 돕다가 거기서 반찬도 만들고 설거지도 하면서 쉼터에서 지내게 됐어요. 있을 곳이 있다는 게 안심이 됐지만 밤이면 서글픔과 분노가 몰려왔죠. 그렇게 일 년쯤 지나고 언제나처럼 기차역에서 밥을 나눠줄 준비를 하는데 어떤 말쑥한 신사분께서 제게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김연숙 씨 되시죠? 법무법인 이선호 변호사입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엄마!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딸아이였죠. 그 뒤로는 아들도 보이더군요.
니네가 여길 어떻게 알고 왔냐? 엄마는 어딜 가면 간다고 얘기를 했어야지. 얼른 집에 가자. 딸은 제 손목을 덥석 잡고 끌고 가더군요. 그러자 아들 녀석이 길을 막으며 제 다른 손을 잡아챘어요. 뭔 소리야. 엄만 나하고 같이 갈 거야. 애들 둘이서 저를 가운데 두고 서로 데려가겠다며 다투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인지 몰라서 맨 처음 저를 찾아온 변호사에게 물었죠. 홍정임 씨가 육촌 고모 할머니 되시죠? 그분이 돌아가시면서 재산을 김현숙 씨 앞으로 해놓으셨어요. 고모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돌봐드렸던 자식 없는 먼 친척분이었어요. 처지가 이렇게 되고 찾아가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안겨주셨던 거였죠. 변호사는 저를 찾으려고 애들을 만났고 수소문을 해왔다고 했어요. 애들은 제게 큰 돈이 생겼다는 걸 알고 서로 자기네 집으로 데려가라고 했던 거였어요. 됐다. 둘 다 일 없어. 내가 이렇게 산 게 벌써 얼만데 내내 모른 척하다가 이제 와서 날더러 같이 살자고? 니들이 나한테 뭐라고 했냐? 아빠랑 니들 사이도 갈라놓고 내가 네 아빠 피 빨아먹었다 하지 않았어? 그런데 이제 와서 뭐가 어쩌고 어째? 니들이 나한테 이런 돈이 생기지 않았으면 날 찾을 생각이라도 했겠냐? 엄마는 수단이 좋으니까 어디 가서도 잘 살 거라고 믿었지. 이러고 있었으면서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 누나 때문에 화났겠지만 마음 풀어. 그러면서 제 손을 잡아 끌었어요. 딸아이는 동생 가슴을 밀치고는 엄마, 나 알잖아. 내가 옛날에 엄마 얼마나 좋아했는데. 지금 생각하니 그때처럼 지내는 게 너무 그립더라고. 우리 다시 그렇게 살자. 내가 정말 잘할게. 둘은 다시 저를 양쪽에서 끌면서 서로 데려가겠다 아우성이었어요. 그러자 변호사가 나서더군요. 이건 전적으로 김현숙 씨 본인 의지에 달린 문제예요. 김현숙 씨는 홍정임 씨가 살던 집도 남겨주셨으니 거기로 가셔도 됩니다. 저는 애들의 손을 거칠게 뿌리쳤어요. 됐다. 다 필요 없어. 진짜 돈이 징그럽다. 니들한테 해줄 만큼 해줬는데 돈 때문에 날 기생충 취급하면서 몰아내더니 이젠 돈 때문에 나를 붙잡아? 대체 그 돈이 얼마나 되길래 그래? 알고 보니 육촌 고모 할머니는 서울의 건물 세 개와 많은 예금과 집과 주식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건물들을 공시가로만 쳐서 계산해도 전부 다해 이백억은 되겠더군요. 그래, 그 큰 돈이 나한테 들어온다니까 서로 날 붙잡겠다는 거냐? 니네 보자 보자니까 정말 너무하는구나. 하긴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나한테 할 말 못할 말 다 했는데 남편 없으니 내가 얼마나 우습겠냐. 이 자리에서 못 박아두는데 너네한테 한 푼도 안 줄 거니까 그렇게 알아.
저는 그렇게 소리를 냅다 질렀고 애들은 저를 흘겨보더니 말없이 돌아갔어요. 저는 건물들을 처분해서 저에게 일과 잘 곳을 제공해 주었던 쉼터에 모두 기부를 하고 고모 할머니의 집과 예금으로 남은 여생을 보내고 있어요. 쉼터 봉사를 계속하면서 지금의 남편도 만나게 됐고요. 애들은 지금도 가끔 저에게 연락을 해서 어떻게든 만나려고 용을 쓰고 있지만 저는 절대 만나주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제 삶이 다 하고 나면 제가 쓰고 남은 것도 모두 쉼터에 기부하고 훨훨 저 세상으로 갈 생각이에요. 그때까지는 남편과 여유롭게 살려고요. 이제는 더 이상 불행 없이 살 수 있도록 정신도 바짝 차릴 겁니다. 털어놓고 보니 마음 한켠에 응어리도 풀어지네요. 제 사연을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